아, 아, 방송하는 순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생사동 도는 건데 갑자기 날 잡고 도는 거라 박스 육백 개 모았거든요. 야, 방금 전에 야 이제 다 끝났다 하고 밥 한 숟가락 떠는데 뒤져갖고 한 번 더 돌아야 됩니다. <laughs> 한 번 더 돌아야 돼요. 아, 꼭 고개만 돌리면 뽀뽀하다가 뒤져보냐. 이거 왜, 왜 그러는 거요? 아, 예, 형님. 완전 하겠네. 아, 아, 죽을 그게 아니었거든. 육백 개에서 신템 열 개요. 육백 개에서 열 개면 너무 좋은 거 아닌가? 아니, 그, 그냥, 그냥 최소 두 개 정도? 어, 많으면 세 개, 많으면 세 개, 최소 한 두 개 정도만 나와줘도, 어, 보상 받을 것 같긴 해. 여기는 필드에서 백날 사냥해도 잘 못 먹으니까. 아니, 뭐, 일, 이백 개 모은 것도 아니고, 여 육백 개 모아갖고 두 개라 그러면 삼백 박스에 하나 아닙니까? 진짜 다 돌아가요. 농담 아니야. 두 개 남았어. 삼백 개당 하나인데 그 정도는 말할 수 있잖아요. 일, 이백 개 모아서 하는 거면 상관이 없는데. 아, 생사동 박스 육백 개, 어, 어, 박스가, 뭐. <laughs> 이거라도 해놔야지.
됐어. 이런 몇 개지? 뭐 달빛 형님, 형님이 쏘아올린 작은 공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laughs> 이 컨텐츠 어때라는 말에 그, 아, 예, 알게 덥석 물었고, 아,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했는데 이렇게 걸릴 줄 몰랐어. <laughs> 시간이 어, 와, 살벌하네요. 근데 잠깐만, 여덟 개면, 아, 됐네. 육백 개 넘었네. 됐네. 어. 아, 하나까지 막 깔끔하게 돌면 되겠네. 아니, 그, 그냥 저거 해보는 게 어때 해갖고 저는 올타쿠나 좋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한 번 도는데 시간 얼마 안 걸린대요. 그 저도 그런 줄 알았어. 근데 개수가 많았어. <laughs> 이렇게 걸릴 줄 몰랐어요. 한 판 도는데 이 분에서 이 분 삼십 초 걸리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부담스러운 건 아니야. 예, 돌다 보니까 거의 뭐 한 백오십 장 가까이 돌았는데 이 씨볼 뒤지면 안 되지. 안 맞지. 단가 안 맞지. 와, 이거 밀어놓고 내가 밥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이, 간단히 안 가야죠. 살아야죠. 돌아가야지. 어, 밥 뜨는 순간 가요. 어, 뭐 혹시나 싶었고 갔다가 밥 안 뜨고 키보드에 손 올려놓고 있었어요. <laughs> 밥을 못 먹게 한다니까. 이 미친 건가 이게. 아, 공포형님 오셨네. 와, 박스깡이나 해야지 이제. 육갑자 이상 아이템을 드랍 안 되게 락 걸어놨을 거예요. 음, 그것도 문제긴 해. 아, 드디어 마지막으로 돈다. 와, 토 나오네 이거.
<coughs> 간만에 캠 켜드릴까요? 아. 되나? 어, 나오네. 안녕하세요, 순민입니다. 예, 밥 먹고 있었어요. 이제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됐냐? 일하다가 뺑기 칠하다가 천장에 올라가야 되는데 사람들 다 덩치가 있었고 제가 제일 작아요. 키도 작고 그래갖고 제가 올라가갖고 그냥 했어요. 그러니까 머리카락에 뺑기가 많이 묻어갖고, 그러니까 미용실까지 가갖고 막 감겼는데 못 살린대. 안 된대. <laughs> 못 살린다 그래갖고, 예, 못 살린다 그래서 그냥 죽였습니다. 예. 네, 머리 빡빡 깎고 가니까 방금 전에 편의점 가고 소주 두 병 사왔는데, 어, 민증 검사하던데요? <laughs> 개웃기네. 아, 내 진짜, 진짜 풀카형 때문에 쌍욕 나오더라. 무조건 나만 찍더라. 와, 미치겠더라, 사람. 아, 순민이 어디 갔냐니요. 여기 있죠. 본판은 그대로인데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 뭐예요? 딱 육백 개 컷이다. 아, 순민이 갔습니다. 예, 이 캐릭이 순민입니다, 이제. 이제 쩍다가 대충 사냥터에 던져놓고 박스통 들어가자. 와, 엄마. 여기에서 바로바로 까자. 어? 아.
이거 스크린샷 찍어갖고 썸네일 썼어야 되는데, 육백 개일 때. 아깝다. 명박스 주긴 하네. 문자 하나 줬네. 잠깐만. 야, 처음 까봐서 그러는데 보박스인가 저거? 뭐지? 아, 보등급 여기 있고 명등급은 여기 있고 스무 개에 하나야? 삼십 개. 오, 명 두 개 나왔다. 맞지? 어, 명 두 개 나왔다. 육십 개. 야, 명도 잘 안 주구나, 이거. 백 개 까서 명 세 개 나왔어? 어우, 야, 너 빡센데? 잠깐만요. 이거 뭐 많이 잘못된 것 같은데? 잠깐만. 녹는 거는 순간인데 이거 맞냐? 아, 밥 한 숟가락 먹자. 그냥 밥도 안 먹고 이 짓거리 하고 있었네. 와, 마 진짜. 이백 개 까갖고 명템 네 개면 아까 연타로 운 좋게 나왔거든? 그냥 백 개당 명템 하나라는 소리 아니야. 응. 아이씨, 명템이네. 아, 백 개당 하나꼴인가? 진짜 확률이 거의? 명, 명템이 백분의 일이면은 신템이 그럼 천분의 일? 삼백 개 까갖고 여섯 개 나왔어요.
백 개당 하나, 하, 한두 개 꼴에 백 개당 한두 개 꼴 명템만. 명템. 야, 모으는 거는 거의 한 여덟 시간, 아홉 시간 노가다 해갖고 순삭, 십 분도 안 돼갖고 순삭인데. 야, 근데 인간적으로 육백 개 이마에 깠으면 신템 하나는 주겠지. <laughs> 영자형. 야, 이럴 때 리모컨 한번 눌러주면 안 되나? <laughs> 야, 이게 불가능하긴 한데. <laughs> 내가 못 본 거야. 못 먹은 거야, 지금. 야, 얘, 얘만 사백 몇 개야. 더는 잘 나와요? 하나당 두 개면 열두 개. 야, 딱 백 개 나왔다. 야, 처음에 한 이삼백 개는 찍는다 그래도 백 개 남았는데 하나도 안 준다고? 아이씨. 야, 하나도 안 주네. 조졌는데, 이거? 야, 기존에 있는 거랑 합쳐갖고 이게, 이걸로 끝. 와, 무한한 감동이네. 할 말이 없네. <laughs> 저 조졌는데요? <laughs> 저 조졌어요. 아우, 어, 감사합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